야, 너 매점 가는 거야? 그러면 혹시 가는 길에 내 TV 구독 좀 눌러주라. 된다고? 알겠어. 약속이다. 안녕, 내 이름은 나루하늘. 아니, 전소희지. 아, 내가 왜 소희냐고? 벌써 몸이 변한 지 일주일이나 돼버렸어. 일주일 사이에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냐고? 아, 첫날에는 그냥 어리버리하게 난 소희다 이런 느낌으로 나루하늘이 갑자기 소희 연극하는 것처럼 다니다가 두 번째 날엔 그냥 자연스럽게 연기를 하고 다녔어. 세 번째 날에는 점치는 사람한테 갔는데 내가 그걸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을 수 있는 걸 뺏기게 된다고 하더군. 그리고 네 번째 날엔 진짜로 뺏겨버렸어. 다섯 번째 날엔 그냥 느닷없이 살고 있어. 여섯 번째 날에는 그냥 선생님이 에휴, 선생님이 나랑 소희는 안 맞는다고 이렇게 쪼갈라서 공부 잘하는 애는 여기, 부자인 애도 여기, 못하고 거지인 애는 저기래. 그러면서 막 너네 서로 놀지 말라면서. 아, 그래서 소희랑 이야기도 못하고 가까이 가지도 못하게 하는데 계단을 돌려받는다 그래도 어떻게 다시 돌아갈 수 있겠냐고. 아, 진짜 잘 풀리는 게 없다. 잘 풀리는 건 그나마 이번 시간이 마지막 시간이라는 것 뿐이겠지만. 아, 드디어 집에 갔다. 그러면 어제 먹었던 그 케이크 또 먹을 수 있는 건가? 아싸라벼. 이거 챙기고 챙기고. 됐다. 이제 자, 루루루루루. 아, 저기 하늘아. 왜 그래? 아, 나 지금 집에 가는 길이거든. 같이 갈래? 저기 미안한데 선생님이 같이 가지 말랬잖아. 그리고 선생님이랑 나 면담하기로 했어서. 아, 그래. 알겠어. 네가 그렇다면 가볼게. 미안해. 괜찮아. 응. 괜찮고 말고. 그럼 괜찮지. 아, 헐, 김기사 안 내려있어. 아, 진짜. 센스는 진짜 어디다가 밥 말아먹었나, 씨. 어디서 국밥이라도 팔고 오셨어요? 김기사 출발해. 그리고 센스가 아주 그냥 똥 됐다. 아, 네? 아가씨, 저 평소에 내려주거나 그런 행동하지 말라면서요. 부자티 너무 내면 하늘이가 비교당한다고 막 뭐라 그러고 주변 친구들은 좋아하지만 하늘이가 왕따 느낌 난다고. 아, 내가 그랬었어? 씨, 이놈이 평소에 나 무시하고 있었던 거야? 아, 진짜. 무시를 했겠다. 아가씨 내리시면 됩니다. 아, 근데 아가씨. 아, 왜 김기사? 한동안 그런 말은 안 하시는 것 같네요. 무슨 말? 저놈의 흙집은 좀 철거하면 안 되겠나. 왜 옆에 있어갖고 하늘이는 저래서 어떻게 살려고 불쌍해 죽겠다. 이런 말은 안 하시네요. 뭐? 내가 평소에 그런 말을 했었어? 소희가? 에라이 진짜 내 일상어를 뜯고 볼까 그냥. 부들부들. 일단 아가씨 들어가 보세요. 아 진짜 끝까지 내려준 센스는 완전 똥이네 똥. 아 다음엔 내려주는 센스 좀 채워와라. 완전 똥이야 내려준 센스가. 아 정말. 오늘도 어제 외식하면서 먹었던 케이크 조금 싸왔었는데 먹으려나? 엄마, 아니, 어머니. 왔느냐? 네, 다 다녀왔습니다. 그래, 그래, 어머니? 소희야? 네, 어머니. 저 오늘, 그러니까, 점심은요? 점심은 무슨 얘가. 너 점심은 물이랑 오이로 버티기로 했잖니. 네? 오늘부터 그러기로 한 날짜잖니. 대체가 언제요? 아, 정말. 야, 너 정신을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야? 일주일 전에 약속했잖아, 얜. 그리고, 네. 내가 할 말이 따로 없구나. 너 일주일이래. 그래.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그래, 내일. 오늘 금요일 맞나? 저기 목요일입니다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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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요, 응. Very good job. 네? 기억력, very good job. 역시 내 딸, 하여간, 목요일이니까 토요일까지는 피부 관리며 다른 거 다 받으러 가야 돼. 왔다 갔다. 네? 왜요? 토요일날 어디 나가기라도 하나요, 가족끼리? 어머, 어머, 얘 좀 마. 그거 아니야. 우린 따로 나가긴 할 거지만 너는 안 나가고.
선인가? 보러 가지. 하여튼 엄마가 단어가 약간 부족했어. 하여튼 우리 신랑감 보러 가지. 우리 사위감? 네? 아, 맞다. 그 사위감이 그 너네 반에 있으니까 친하게 지내랑. 네? 잠깐만. 이거 무슨 통 뭐죠? 미리 알려주셨어야죠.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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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한 달 전부터 받아오던 애가 관리받던 애가 얘가 왜 이래? 아, 정말. 내일은 손톱 관리랑 받아야 되고 오늘은 피부 관리랑 헤어스타일 관리법을 배우러 가야 돼요. 아, 물과 오이로 버티는 다이어트도 그것 때문이었어. 으어, 잠깐만. 우리 반에 누구요? 누구 말씀하시는지. 어머, 어머, 어머. 너네 선생님 아들 있잖니. 네? 선생님 아들이요? 아, 그 하늘인가 뭔가 그 애랑 자리 떨어졌지? 네, 그럼요. 아, 설마. 그럼 전 학교에서 다 먹고 왔으니까 이만 들어가 볼게요. 그럼 왜 온 거니? 아, 그냥 배가 조금 고파서요. 그럼. 아, 뭔데, 그럼. 아, 여기 좀 완전 무서워. 아, 그러면 선생님 나랑 하늘이를 떨어뜨린 이유도. 아, 다녀왔어요, 언니. 아, 어떡해. 선생님 아들이랑 내가 약혼 사이니까. 아, 거지랑만큼은 친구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 아니야. 그래, 나 같아도 며느리가 친구가 거지면 얼마나 기분 상하겠어. 엄마 아빠는 뭐 하시냐? 방금 또 올라오셨나 보네, 엄마는. 아, 이게 무슨 일인데. 한마디로 선생님이 내 시어머니가 될 분이시고. 아, 복잡해. 시어머니한테, 아니, 선생님한테 벌써부터 시어머니 이렇게 부를 수도 없고. 아씨, 내가 고등학교 1학년이라 다행이지. 고등학교 3학년이었으면은, 이걸 고등학교 3학년 때 알게 됐으면 벌써 시어머니 이럴 뻔했네. 갑자기 어느 날부터. 1학년 때부터 알게 됐으니 그나마 다행이지 뭐. 엄마한테 물어볼까? 아, 도대체 나 뭐라고 불러야 되지? 아, 진짜. 아, 선생님한테 그 시어머니라고 하면 쪽팔리겠지? 그래, 이게 나을지도 몰라. 으차, 오랜만에 바람이나 쐬자. 걱정 말고 말이야. 으차. 와, 여기 진짜 좋다. 완전 좋아. 와.
그나저나 그럼 그 토요일엔 내가 식사하러 나가야 되는 거야? 잠깐만. 언니! 언니! 저기 뭐야, 집사인가? 그 언니 나 관리해주는 언니! 으차. 문 닫고 철저히 벌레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근데 구멍이 커서 다 들어올 것 같은데 안 닫아줘. 여기도 있고 말이야. 언니! 왜 그러세요, 아가씨? 아니, 언니. 저 혹시나 해서 그런데, 저 단 둘이서 식사하나요? 뭐가 말이야? 설마 우리 꿀남친이랑 내가? 가끔 그런 적은 있지. 아니, 그딴 거 필요 없고요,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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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그러면은, 내 약혼남이랑 나랑 단둘이 식사해요, 토요일에? 그런 거 같은데, 사모님 이야기상. 네? 그런 거 같다고. 왜 그래? 아니, 언니. 그래, 잘 자고. 알겠어, 언니. 헐. 뭣이 어쩌고 저쩌고? 단둘이? 아, 게다가 누군지도 잘 모르는데 쌤 아들을 선생님이 잘 숨겨오시니까. 그래도 몇 년간이나 그렇게 조용히, 17년간이지. 17년간 조용히 엄마가 선생님이 아니라는 걸 묻고 왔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연기가, 배었겠지. 그러니까 내가 알아낸 건 하늘의 별 따기겠네. 아, 시어머니라고 말할 수도 없고. 에라 모르겠다. 그냥 자자. 잘 먹었습니다. 아, 언니, 아니 언니, 저 학교 안 가면 안 돼요? 학교 안 간다고 오늘 배 아프다고 한 번만 연락해 주세요. 제가 따로 300만 원 드릴게요. 아가씨, 안 됩니다. 가세요. 자, 앞에 가시면 차 대기되어 있어요. 아, 싫어요, 언니. 밀지 마요, 언니. 언니, 언니, 언니. 안 됩니다, 아가씨. 학교 잘 다녀오세요. 아, 언니. 내가 뭐, 이 소리 들어서 분위기 약간 어색해질 텐데. 게다가 알아내는 편이 낫긴 하지만, 알아내면 분위기가 어색해질 거고. 게다가 그 애가 하늘이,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던 애면 걔랑 몇 삼각관계라도 되는 거야. 이건 내가 좋아해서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걔도 좋아서 결혼하는 것도 아닐 텐데. 이건 그냥 집안의 계약 결혼이라서 삼각관계가 되려나? 아, 김기사 출발해줘. 네, 아가씨. 근데 오늘 혹시 무슨 일 있으셨어요? 기분이 안 좋아 보이시는데 어제부터. 아니, 그냥 저기, 아.
그냥 생각이 좀 복잡할 뿐이야. 아, 네, 아가씨 알겠습니다. 너무 힘드시면 저한테 연락하세요. 그냥 학교 결석하게요. 사모님이 뭐라 그래도 전 안전이 우선이라고 사모님이 하셨으니까. 아가씨, 안전이 우선입니다. 헐, 그럼 나 조퇴할래. 아, 싫어. 학교 갔다가 바로 조퇴할래. 결석할래. 그건 안 됩니다, 아가씨. 무작정적으로는 안 됩니다. 아휴, 스트레스가 너무 높은 거 가지고는 사모님이 안 된다고 하실 것 뻔합니다. 아프시면 전화하세요. 아씨, 알겠어. 맨날 아프면이래. 아, 그리고 내려주는 센스는 똥 말아먹은 진짜. 아씨, 뭐에 말아먹은 거야, 너. 진짜 내려주는 센스도 밥에다가 국이랑 같이 말아먹었냐. 아, 국밥에 말아먹은 게 분명해. 야, 너 무슨 국밥에 정신을 말아먹고 다니는 거야? 아, 네? 김치랑 같이 먹었습니다. 야! 그걸 말이라고 해? 김치, 그 국밥에 그 돼지국밥 먹었는데 돼지국밥에 역시 깍두기죠. 미안하다, 내가. 그래. 그래, 내가 미안해. 아니, 아주 참 미안하게 됐네요. 어? 평소 하던 목소리 나왔다. 하여간 참 미안하게 됐어요. 네? 아, 목소리 자동 톤 올려야지. 그냥 대놓고 물어볼까? 그것도 나쁘진 않겠다. 쌤의 아들이라고 대충 소문난 쟤네부터. 일단은 첫 번째 목적. 야, 너 있잖아. 그거 엄마가 직업이 뭐야? 어, 그러게. 너 계약 결혼을 해? 그거 계약은 했어? 뭐? 계약 결혼해, 계약. 어, 안 해도 돼. 아, 알겠어. 미안해. 넌 그거 뭐야? 그 엄마와 직업이. 아, 그거 말해줄 수가 없어. 응. 아, 그래. 알겠어. 그럼 너 계약 결혼 그거 계약은 해봤어? 어, 그거 뭐 1년 전이라던가? 그거 어른들끼리 하시고, 이번 주 토요일에 GGV에서 만나보기, 아, 뭐래. 아, CU에서 만나보기로 했어. 아, 그래? 잠깐만. 전화를 해보자. 부들부들. 삐삐삐삐삐삐. 나 어디서 만나? 어, CU요. 헐, 대박. 설마 그럼 너?